혈관이 안 좋을 수 있잖아. 혈관이. 혈관. 아, 내 혈관이 좀 안 좋아진 것 같아. 테슬라가 뭐 얼마나 좋하니. 뭐 무당벌레가 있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동네 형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더뉴K5 14년 모델입니다. LPG 차량이고요. 키로수는 8만 킬로밖에 안 탔습니다. 상태는 너무 좋은 차량이고 일단은 전체적인 바디부터 먼저 한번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디 한번 보시죠. 타이어 상태도 현재 좋습니다. 마모 상태도 없고요. 아주 A급 타이어죠. 현재 흰색 외관 아주 깨끗합니다. 뒷타이어도 깨끗하고요. 뭐 무당벌레가 있네. 얘는 잠시 놔두십시다. 쉬었다 가라고요. 후방 센서 총 4군데 있죠. 바디 이쪽 면도 마찬가지로 깨끗합니다. 타이어 상태 좋고요. 앞 타이어도 상태가 좋습니다. 깨끗하고요. 이제는 외부 보셨으니까 내부 보여드릴게요. 스마트 키를 가지고 있으면 문을 열고 닫고 아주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죠. 이 버튼이 있습니다. 옷을 버튼. 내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내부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여기 도어 트립이 있죠. 파워 도어 들어가 있고 접이식 미러 누르고 접히고 접이식 미러. 안에 전체적인 시트 상태 아주 깔끔합니다. 이유는 하나예요. 키로수가 8만 킬로 얼마 타지 않았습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한 시트 상태를 보존하고 있죠. 자, 보세요. 자, 뒤쪽 뒤에는 거의 사람을 안 태웠어요. 이유는 제가 조금 이따 설명해 드릴게요. 아주 빵빵하죠. 시트 상태가. 네, 빵빵합니다. 실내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안에 이쪽 보시면 센터 fascia 보이시죠? 내비는 8인치 내비입니다. 8인치. 보면은 버튼이 다 있죠. 트립부터 내비, DMB, 디스플레이션 다 이쪽으로 8인치 정품 8인치 내비가 들어가 있고요. 이제 핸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핸들 보시면은 핸들 버튼 다 조절이 돼 있고요. 에코 모드 돼 있고, 전체적으로 키로수가 8만 킬로다 보니까 때가 타지 않았어요. 손때가. 핸들 커버를 하고 다닌 차량이에요. 그래야지 지금 현재 보면은 상태가 아주 깨끗하죠. 자, 보시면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게요. 후방 카메라 보시면은 선명합니다. 8인치가 더 넓게 화면도 크고 선명하게 보이는 모델이죠. 여러분, 테슬라가 뭐 얼마나 좋하니. 테슬라 해봤자 뭐 여기 뭐 거시기 뭐요, 태블릿 PC 하나 있고 그 안에 조절하지만은 견주어도 딱 봐도 밀리지 않는 K5 국산 토종. 오케이? 이제 가장 중요한 주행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승차감 한번 보시죠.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 차에 대해서 설명을 좀 더 보태자고 하면, 전 차주분이 이 회사에서 법인 차량을 운행했던 차량이에요. 그 안에서 처음에 입사해서 대리, 과장까지 다시고 새로 사업체를 꾸려서 나오셔서 이 차가 매각되게 된 사연입니다. 얼마나 기분 좋은 차 아니겠어요? 잘 돼서 나간 사람이 판 차. 부동산 집도 그렇잖아요. 잘 돼서 나간 사람들이 들어와 살면 좋은 길을 받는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 차 또한 마찬가지로 전 차주분께서 법인 차량이기 때문에 관리야 말할 것도 없어요. 회사에서 알아서 정기적으로 주기적으로 관리해둔 차량이고, 차를 타셨던 분은 사원부터 대리 과장으로 해서 사업체를 또 꾸려서 나오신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에 아주 좋은 기가 여기 아직까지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이 키를 받으실 분 얼른 오세요. 얼른 오셔서 시운전 한번 먼저 한번 해보세요. 하고 나면 아, K5 차량이 정말 튼튼하고 하체도 다 강하구나라는 걸 느낄 수가 있고, 특히 이 차가 특성상 LPI잖아요. 예전에는 가스차가 연비가 안 좋다, 뭐 어떻다, 뭐 겨울철에 얼고 뭐 그렇다 이런 안 좋은 단점들이 많았는데 그런 부분들 다 보완해야죠. 요즘에는 LPI라고 합니다. LPI. LPG하고 LPI 차이점이 뭐냐면, LPI라고 해가지고 이제 인젝터가 직분사 방식이에요. 예전에는 연료가 들어갔다가 한 템포 꺾이고 왔다고 하면은 이제는 일자라고 생각해가지고 연료가 쏘면 한 번 인젝터까지 그냥 직분사로 가기 때문에 뭐 연비가 안 좋고 뭐 그런 일은 없습니다. 훨씬 더 조용해졌고 부드러워졌고 아주 정말로 요즘에는 기술력이 좋아졌기 때문에 얼마나 좋습니까? 연비 좋고 힘 좋고. 자, 신호 바뀌었네요. 자, 한번 제껴 볼까요? 자, 앞에 K5 있네요. 이건 더 좀 구형 K5예요. 그냥 초창기 모델. 이거는 더뉴 K5. 뒷 대로등부터가 다르잖아요. 사이즈가. 근데 너무 이분은 차를 정말 깨끗하게 탔다. 보통 회사 차라고 보면은 막 타기 마련인데 자기한테 주어진 차가 이 한 대여서 이걸 관리하기 나름이어서 그런가 정말 차 관리가 잘 돼 있어요. 핸들 커버까지 해놓고 다시 타시던 분이라 핸들 상태 너무 양호합니다. 양호. 전체적인 도어 트림이나 센터 fascia나 이런 데 보시면은 가죽이나 해진 데가 많이 없어요. 자, 여러분 시속이 지금 80km, 자 90km, 자 100km 올라오고 있습니다. 100km 올라왔는데도 짱짱합니다. 핸들 틀어짐 없이요. 제가 완브레이크 한번 밟아볼게요. 완브레이크를 한번 밟아볼게요. 자, 조심하시고. 자, 잡았을 때 핸들이 떨리는 그런 휠 밸런스 문제도 없죠. 휠 밸런스는 이렇게 체크하는 겁니다. 이렇게 완브레이크 잡으면서 이렇게. 여러분 100km까지 기아 변속을 다 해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하체 테스트를 할 거예요. 하체는 뭐냐면 처음에 중고차를 구입할 때 주행할 때 테스트를 해볼 게 뭐가 있냐. 일단 기어 변속이 6단 미션이면 6단, 7단이면 7단 미션, 모든 미션이 최고 미션까지 클래스까지 갔을 때 그 미션을 확인해 보고 미션이 부드럽게 변속이 되는지 보고, 그 다음에 그 상황에서 브레이크를 과감하게 한 번씩 거침없이 밟아주고, 그랬을 때 차 떨림이나 흔들림이나 이런 걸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하체 부분을 꼭 같이 동승자 타서 동승자가 탔을 때 안 탔을 때 하고 또 하체에서 소리 나는 잡소리가 다르거든요. 자, 여기부터 해볼게요. 방지턱 있을 때는 과감하게 넘어가. 와, 찍소리 쥐새끼 한 마리 없네 이 차에. 깨끗하네 진짜. 원래 K5가 예전부터 하체가 좋아, 짱짱해. 자, 야, 들어봤죠? 금방 쿵쿵 했는데도 잡소리 하나 없죠. 이렇게 기본적인 하체 테스트도 해보고 주행을 해보고 브레이크 밟아보고 엔진 미션 그 최고 단계까지 클래스까지 싹 밟아보고 그렇게 주행 테스트를 해야지, 기본적으로 외관만 보고 중고차 사시는 분들 중에서 외관만 보고 엔진 소리만 듣고 냉각수 색깔, 뭐 배터리 상태 이것만 보고 구입하신 분들 엄청 많습니다. 그게 아니고 가장 중요한 거는 겉만 보면 뭘 알아요. 속사정을 알아야죠. 사람도 마찬가지로 겉만 뻔질하면 뭐합니까? 이미 속이 다 망가졌는데. 혈관이 안 좋을 수 있잖아. 혈관. 아, 내 혈관이 좀 안 좋아진 것 같아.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별것 아닌 것 같지만은 안 하시는 분 엄청 많거든요. 모르기 때문에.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모델 14년 형식으로 나온 더뉴K5 LPI 차량입니다. 키로수 8만 킬로. 법인 차량이기 때문에 장기 렌트 이력은 있습니다. 하지만은 한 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원이 들어와서 대리, 과장이 돼서까지 이 차를 한 번만 운전하셨고, 지금은 새로운 사업체를 꾸려서 나갔지만은 좋은 기가 있는 차량이겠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LPI 직분사 방식이기 때문에 연비 아주 좋습니다. 이 차 정말 아까운 차량입니다. 좋은 기를 받고 행운의 이 차를 잡으실 분 얼른 이 번호를 전화 주시고 K5, 더뉴 K5 오시는 분에게는 최고의 행운을 한 번 더 보너스 상품을 드리겠습니다. 그 보너스는 와서 확인하시죠.